이곳은 이제 여주 도자재단입니다. 요 잠시 안에 이 프랑스 친구들과 들어왔어요. 전통 다기몰. 아무래도 여주와 Icheon, 그 다음에 광주 이쪽에서 도자기가 유명하고 매년 축제도 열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곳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지요. 그래서 여기 잠시 왔습니다. 여기 잠시 소개해드리고 보세요. 여기 Icheon 작가들이 모인 것 같습니다. 생활 용기 이렇게 그 다음에 작품들도 있고 여기 이거는 전통적인 고려 청자를 카피했는지 흉내냈는지 그러네요. 여기는 여주 도자재단입니다. 이 친구들은 지금 여기 있네. 앙뚜안, 그 다음에 마린, 그 다음에 또 다른 친구는 저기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. 지금은 축제 기간이 아직 안 됐는지 여기 호만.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, 조아맘대루였습니다.